안녕하세요, 볼트입니다. 오늘도 왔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찍는 건가? 뭐 그렇긴 하지만 오늘은 스킨에 대한 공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스킨은 이걸 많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자작 스킨이고요. 대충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작게 보시겠지만, 자, 시야 범위를 크게 해서 봅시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, 이렇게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다른 하이픽셀 서버에 만약에 들어가 보자고 하죠. 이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이겁니다. 앞으로 이것을 보시면 저라고 알려주세요. 끝!